얘들아, 날도 좋은데 우리 데이트할래? 같이 지옥 가자! 안녕? 라사의 꽈꽈베베야. 칠월 칠일 지옥 어비스 삼이 나왔어. 관련해서 보상, 난이도, 정보 알려줄게. 일단 이번 주는 지옥 삼만 오픈했어. 월요일마다 오픈 예정이고 아마 투력은 천씩 차이 날 것 같아. 지옥 삼 달라진 점은 난이도는 별로 차이 안 나는데 지옥 효과가 두 개야. 던전마다 달라. 그리고 지옥 삼 난이도부터 붉은 심연의 화석을 획득할 수 있어. 그리고 몰리가 기존 심연의 화석 백 개를 붉은 화석 육십 개로 바꿔줘. 일주일에 백이십 개 제한이래. 사람들이 계산한 대로면 칠월 이십일일에는 방어구를 정가 칠 수 있고 구월 팔일에는 엠블럼을 정가 칠 수 있대. 진짠지는 몰루. 그럼 공지 나온 대로 정리하면 음... 댓글에서 알려줄 거야. 난 잘 몰라. 이번에 추가된 심연의 항아리 플러스는 새로운 룬은 없고 기존의 항아리에 없었던 룬들이 추가되어 있어. 잘 알아보고 필요한 거 잘 사면 좋을 듯? 아님 말고. 난 잘 몰라. 안녕.